자, 다음 주제는 우리 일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알겠죠? 자, 문제 유형을 먼저 한번 파악해 볼게요. 어떤 일을, 자, 이 문제는 어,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에 백삼 페이지 십구 번 문제 유형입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를 보고 일단 어떤 유형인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아버지는 십 일, 형은 십오 일이 걸렸다. 이때 다음 문제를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했네요. 어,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고 한다면 하루 동안 아버지와 형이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각각 구하여라. 이 일을 아버지와 형이 같이 한다면 완성하는데 며칠이 걸릴까요? 라고 이야기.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처음 보는 학생들은 이 문제의 개념을 우리가 잡기 전에요, 상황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줄게요, 선생님이요. 어떤 상황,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줄게요. 어, 일의 종류가 많잖아요. 어, 여러 가지 종류의 일들이 있는데, 어, 두 사람이 일을 한다고 해봅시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이 두 사람이 일을 하는데요. 둘 다 어떤 일을 하냐면 되게 단순한 일이다, 알았지? 이만한 똑같은 크기의 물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똑같은 크기의 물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는 일을 하는데, 자, A는요, 이 물을 가득 채우는데 두 시간이 걸렸다. 근데 B는 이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세 시간이 걸렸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똑같은 물통에 크기가 좀 다르나? 어, 똑같다고 치고요. 어, 똑같은 크기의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이 사람은 두 시간이 걸렸고 이 사람은 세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잘 봐요. 이 상황에서요, A가, A라고 하는 사람이 이 물통에 물을 한 시간 동안만 일을 했다면, 한 시간 동안 일을 했다면 이 물통 전체에 어느 만큼의 물을 채울 수가 있습니까? 가득 채우는 두 시간 걸리는데 한 시간 동안 이 사람이 일을 했다면 이 물통의 절반만큼, 이분의 일만큼만 일을 했겠죠. 물을 채울 수가 있었겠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반면에 이 B라는 사람은 가득 채우는 세 시간 걸렸다. 그러면 이 사람이 또 한 시간 동안, 똑같이 한 시간 동안 일을 했다면 이 사람은 전체 물통 중에서 얼마만큼의 물을 채울 수 있었겠어? 그렇죠. 삼 등분, 삼분의 일만큼을 한 시간 동안 채워. 이 사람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전체의 이분의 일이고요. 이 사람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전체의 삼분의 일이라는 거지. 바로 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이에요. 자, 이 사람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이 전체의 이분의 일이니까 두 시간 하면 가득 차는 거고, 이 사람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이 전체의 삼분의 일이니까 세 시간 동안 일을 한다면 가득 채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이 문제의 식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일의 완성은 결국 뭘로 본다? 일이라고 보는 겁니다. 일의 완성. 여기서 말하는 일은 work를 의미합니다. 알겠죠? 어, 일의 완성은 일, 숫자 일이 된다라고 해석하고 이 문제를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그래서 자, 이 문제를 다시 문제, 원래 문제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아버지는 십 일, 형은 십오 일이 걸리는 거야. 누가 일을 더 빨리 합니까? 이해됩니까? 아버지는 십 일, 형은 십오 일 걸리니까 아버지가 일을 훨씬 더 빨리 하시는 거죠. 맞지? 그래서 아버지는 십 일, 형은 십오 일이 걸리는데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고 하면 하루 동안 아버지가 하는 일의 양, 그리고 하루 동안 형이 할 수 있는 일의 양, 아까 이야기한 거죠. 아버지가 이 물통을 가득 채우는 데는 십 일이 걸린 거야. 그러면 하루 동안은 아버지 전체 이 물통 중에서 얼마만큼 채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십분의 일. 하루 동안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전체의 얼마? 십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 그럼 형이, 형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얼마? 형은 십오 일 걸리니까, 가득 채우는데 십오 일 걸리니까 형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십오분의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자, 여기다가 정리해 볼게요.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아버지는 어떻게 된다? 아버지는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전체의 얼마? 십분의 일만큼을 할 수가 있고, 형은 전체 일의 얼마? 십오분의 일만큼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말하는 겁니다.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 자, 그렇다면 자, 이 일을 아버지와 형이 같이 한다면 완성하는데 모두 며칠이 걸릴까요? 자, 함께 한다 그랬습니다. 함께. 아버지와 형이 함께 이 일을 물통에 같이 물을 붓는 거야. 아버지와 형이. 물통에 같이 물을 붓는다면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며칠이 걸릴까요? 며칠이 걸릴까요? 따로따로 한다면 가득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달라지겠지만 함께 일한다면 함께 둘이 동시에 일을 해서 동시에 끝내는 겁니다. 같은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이 이 문제에서 무엇을 X로 두냐면 완성하는데 걸리는 시간, 이걸 엑스 일이라고 봅니다. 엑스 일. 아버지가 하루 동안 십분의 일만큼을 한다. 그러면 아버지가 엑스 일 동안 한다면 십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 이 아버지가 엑스 일 동안, 이 완성되는 동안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의 양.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누굴 더한다? 형이 이 날짜만큼 할 수 있는 일의 양. 얼마? 십오분의 일 엑스.
아버지가 X일 동안 하는 일의 양, 그리고 형이 X일 동안 하는 일의 양, 그리고 이거 두 개 합쳤을 때 일의 완성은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라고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버지가 물통에 물을 채운 양, 형이 물통에 물을 채운 양 다 합쳤을 때 물통에 물이 가득 찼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렇게 해서 이제는 이 식을 풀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십분의 일 엑스 더하기 십오분의 일 엑스는 일이니까 십과 십오를 동시에 없앨 수 있는 숫자 얼마를 곱할까요? 삼십을 곱해볼까요? 여기다가 삼십을 곱하면 얼마? 삼 엑스 더하기 여기다가 삼십을 곱하면 얼마? 이 엑스는 여기다가 삼십을 곱했으니까 삼십 되는 거죠. 오 엑스는 삼십이니까 양쪽 오로 나누면 따라서 x의 값은 얼마? 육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바로 이 육, 육 일. 총 육 일. 육 일 동안 두 사람이 같이 일을 하면 가득 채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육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육을 넣으면요. 자, 어, 아버지 동안 육 일 동안, 아버지가 육 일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자, 검산 한번 해볼게요. 십분의 육이 되는 거고요. 형이 육 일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십오분의 육이 되는 겁니다. 자, 십분의 육과 십오분의 육 통분해볼까요? 삼십으로 통분해볼까? 그러면 삼십분의 삼을 곱했으니까 육에다가 삼을 곱하면 얼마? 십팔 더하기 삼십분의 이를 곱했으니까 이를 더하면 십이. 따라서 삼십분의 얼마? 옳지. 삼십 만들어지네요. 삼십분의 삼십. 결국 일의 완성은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라는 걸 우리 이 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일 문제는요, 일단 뭐 두 사람이 일하는 속도가 다를 때는 하루 동안, 단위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분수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일의 완성은 항상 얼마가 된다? 숫자 일이 된다라는 거. 그걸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파워의 육십구 쪽 팔십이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어, 여기서도 두 가지 상황이 나오네요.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는 십이 일, B는 팔 일 걸린다. 이 일을 A가 삼 일 동안 한 후에 나머지를 B가 완성하였다. 그러면 B는 며칠 동안 일을 하면 이 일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인지 알겠습니까? 물통에 물을 붓는 일을 하는 거예요. A가 혼자 하면 이 물을 가득 채우는, 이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십이 일이 걸리고 B 혼자 일을 하면 팔 일 동안 걸린다는 거지. 어, B가 일을 하는 속도가 더 빠르네요. B가. 그런데 조금 전과 다르게 아까는 아버지와 형님이 함께 일을 했잖아. 근데 얘네들은요, A하고 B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나 봐. 그래서 A가 먼저 삼 일 동안 일을 하는 거야. A가 삼 일 동안 물통에 물을 채우고 난 다음에 남은 양을 B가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럼 B가 며칠 동안 일을 해야지 이 일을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자, 이 상황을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아까 여러분 얘들도 며칠 며칠 단위로 나와 있으니까 단위 시간을 일 단위로 한다면요. 하루 동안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한번 볼게요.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봤을 때 A를 기준으로 보면 A가 일을 완성하는데 십이 일이 걸리니까 A는 하루 동안 전체 일을 얼마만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십이분의 일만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B는? B는 팔 일이 걸린다 그랬으니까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전체 일의 몇 분의 몇? 팔분의 일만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이게 이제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를 가지고 이제 한번 이 식에서 말한 조건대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A는 며칠 동안 일했다 그랬습니까? 삼 일 동안. 그리고 B는 며칠 동안 일했는지 모르겠으니까 이 B를 며칠 동안 하였겠습니까? 며칠 동안 일을 하였겠습니까? 했으니까 B가 한 날짜 수를 엑스 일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A가 삼 일 동안 한 일의 양, 그리고 B가 X일 동안 하는 일의 양 했을 때 비로소 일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A가 한 일, B가 한 일 더하면 일이 된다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러면 A가 삼 일 동안 한 일의 양부터 하면 하루 동안 십이분의 일만큼 하니까 하루 동안 십이분의 일만큼을 하는데 이걸 삼 일 동안 하는 거죠. B는 하루 동안 팔분의 일만큼을 하는데 이걸 며칠 동안? X일 동안 하는 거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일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만 계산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계산해 볼까요? 얘는 약분이면 먼저 하는 게 편하겠네요. 약분을 해버리면 얘는 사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엑스는 일이 되는 거고요. 어, 분모의 사와 팔을 동시에 없앨 수 있는 숫자, 양쪽에 팔, 양변에다가 팔을 한번 곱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팔을 곱하면 이 더하기 x는 팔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따라서 x는 좌변에 있는 이를 우변 넘기면 팔에서 이를 뺀 값이니까 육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네요. 결국 며칠 동안, 육 일 동안 일을 하면, 아이고, 결국 결국 육 일 동안 일을 하면 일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육 일 동안 일을 하면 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확인 한번 해볼까요? 확인. 확인. 자, 아까 이 뭐고 A가 아까 우리가 봤을 때 A가 삼 일 동안 한 일의 양은 전체 사분의 일만큼이라 그랬죠. 사분의 일만큼. 그러니까 물통이 있으면 물통이 사분의 일만큼이 채워졌다는 거죠. 그러면 B는 물통에 사분의 얼, 남은 얼마만큼을 채워야 된단 말이죠. A가 물통에 사분의 일만큼을 했으니까 B는 사분의 삼만큼을 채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비로소 일이 된다는 건데 여기다가 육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육. 어, 팔분의 일에다가 팔분의 일에다가 육을 대입했을 때 약분을 해보면 얼마? 보세요. 사분의 삼이 되잖아요. 사분의 삼. 이 값이 사분의 삼이라고. 사분의 삼. A가 물통에서 사분의 일만큼만 채워놓고 간 거죠. 그럼 남은 사분의 삼은 B가 있는 건데, 어, 이 B가 사분의 삼만큼을 채우는데 모두 며칠이 걸렸단 말입니까? 육 일 걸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일, 그리고 이 사람이 한 일, 둘 더했을 때 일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이 상황 외에도 여러분 똑같은 문제지만 어, 굉장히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일과 관련된 문제도 나옵니다. 알겠죠? 그 문제들은 우리가 그때 나올 때마다 프린트나 아니면 다른 문제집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이 내용들을 잘 다시 한번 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를 꼭 다시 한번 풀어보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